입니다. 설은 다 잘들 보내셨나요? 오늘 이월 십오일 월요일 새벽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이 함께 하지 못했던 도마에게 그 부활의 소식을 전했을 때에 안타깝게도 기쁨으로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죠. 나는 결단코 예수님의 손바닥에 못자국의 흉터를 만져보고 양손에까지 만져보고 그리고 옆구리의 창자국을 만져보지 않고는 내가 그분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겠다 라고 부활의 소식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신중함과 믿음의 분명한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도마는 상당히 신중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함부로 감성적으로 부활하신 예수가 아닌 다른 사람을 보고 제자들이 기뻐 날뛰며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다, 이렇게 감성적인 것으로 어떤 진실을 외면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바울은, 아니 도마는 굉장히 신중했죠. 확실하게 양손을 만져보고 옆구리의 창자국을 만져보고 그리고 믿겠다고 하는 것은 그가 얼마나 신중하게 믿으려고 하는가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속담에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서 건너가라. 그 단단한 돌다리도 부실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두들겨 가면서 건너가라 하는 것은 매사에 우리의 삶을 덤벙대지 말고 조급하게 대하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점검을 하고 살아갈 때에 실수가 없다는 그런 좋은 의미가 될 수 있겠죠. 신앙생활도 섣불리 도전하고 섣불리 믿고 섣불리 행동하다가 아주 낭패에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그 이단에 빠진 많은 사람들이 섣불리 판단하고 그렇게 뛰어들었다가 영영 돌아설 수 없는 이단의 소굴에 빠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섣부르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아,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형태의 신중하지 못하고 조급함에 따라서 많은 실수와 시행착오를 겪고 그 이후로 그러한 마음의 상처 때문에 신앙생활이 제법 흔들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도마가 참 신중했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우리는 결코 도마를 신앙생활에 신중한 사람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뭐라고 판단합니까? 의심 많은 도마다. 자, 그러면 믿음과 신중함에 어떤 결정적인 분수령이 뭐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표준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입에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제삼 일 만에 살아나실 것을, 부활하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도 그것을 그러한가 하여 이렇게 만져보고 더듬어보고 하는 이것이 신중한 것이 아니라 의심입니다. 우리가 신중하다 하는 것은 말씀이 표준이 돼가지고 우리가 열정적으로 하는 신앙생활과 그리고 여러 가지 도전해 가는 모든 일들에 과연 이것이 성경적인가? 내가 믿는 것이 성경적인가? 내가 지금 시, 시도하려고 하는 것이 말씀적인가? 말씀의 표준으로 우리가 신중이냐 믿음이냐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도마는 결코 신중한 사람이 아니라 의심이 많았다고 하는 것은 이미 주님께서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 자체를 의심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신중이 아니라 불신이고 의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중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내가 행하려고 하는 거, 기도하는 거, 모든 헌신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어떤 교회에 가서 섬기고 하는 모든 일들, 직장 생활 속에서 모든 하는 일들이 성경적인가를 우리가 재어본다면 그것은 신중한 신앙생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성경이다, 이것이 성경의 말씀이다 라고 이미 우리에게 되어진 공표된 사실이라면 우리는 더 이상 그것에 대해서 재어보고 달아보고 하는 것은 신중한 것이 아니라 바로 불신과 의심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잘 겸비해야 됩니다. 어떤 신앙의 사람은 대단한 열정을 가졌지만은 신중하지 못했기 때문에 덤벙대다가 많은 실수와 실패를 가져와서 신앙생활에서 나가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연 함부로 눈물 흘리고 함부로 은혜 받았다고 해가지고 어떤 집단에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과연 그 가르치는 것이 성경에 있는 것이고 성경적인 것인가 하는 신중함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적이라고 하는 판단이 확신이 오게 될 때, 성경적이라고 하는 분명한 가르침이 입증이 될 때에 우리는 두말할 것도 없이 이제 믿음으로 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신앙생활 매사에 신중과 믿음이 잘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신중하지 못한 어, 맹신으로 인해 가지고 미신에 떨어질 수가 있고 잘못된 오류에 떨어질 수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리고 이미 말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의 이성의 판단에 너무 예리한 이성의 칼로 하나님의 말씀을 쪼갠다는 것은 그건, 그것은 불신이고 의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에 근거하여 뿌리를 내리는 우리의 신앙, 말씀에 되어 있다면 어떤 칠흑 같은 어두움이 있더라도, 어떤 시련과 역경이 있더라도 우리는 말씀에 굳게 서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칠십오 세에 갈대 우르에서 불러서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으리라고 약속을 하셨죠. 자, 아브라함의 믿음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십오 년간을 인내했습니다. 그 중간에 좋지 않은 인위적인 행동도 있긴 했었지만은 전반적으로 아브라함은 인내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붙잡고 이십오 년간이나 인내했던 믿음의 사람이라고 우리는 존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확실하게 나에게 떨어진 말씀이면 어떤 시련과 역경이 와도 우리는 그 말씀대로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내 마음속에 성령의 인도, 감동, 감화, 역사하심에 따라서 우리는 굳세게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는 성경적이지 않은 것을, 성경에 없는 것을 붙잡고 아전인수격으로 성경 말씀을 내 마음대로 해석해서 그것을 붙잡고 믿습니다. 여러 해 나가는 동안에 참 우리의 잘못된 허송세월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신중해야 됩니다. 아, 섣부르게 판단하고 섣부르게 해석하고 성경을 가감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이것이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다 라고 했을 때는 어떤 경우에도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여호수아처럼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에, 형편과 그리고 환경에 관계없이 말씀만을 바라보고 대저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셨으니 이 말씀을 붙잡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인간적으로 어떤 우리를 나약하게 만드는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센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진정한 신앙의 결실을 볼 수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입니다. 지금은 말세라 거짓 선생들과 거짓 이단들이 너무나 사이비들이 판을 치는 시대입니다. 이렇게 거짓 그런 지도자들이 극성을 부리고 있는 이때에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대처해 나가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사탄을 이기는 비결이 무엇, 뭡니까? 구체적으로 그것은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쓰라, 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철저하게 무장을 하고 확실한 구원의 신앙을 가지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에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복된 믿음의 사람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직장 생활 속에서 우리의 표준은, 삶의 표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떤 생활을 하든지, 직장 생활, 학교 생활, 가정 생활, 어떤 생활을 하든지 간에 우리의 영원한 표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사십 일 금식 후에 사탄으로부터 세 가지 시험을 당했을 때 철저하게 신명기서 팔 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사단의 세력을 물리치고 승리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가 바로 삶의 그런 무기요 능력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진리의 말씀 확실하게 굳게 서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